자, 아동 청소년, 아동 청소년을 성범죄로부터 보호하자는데 반대하는 미친 인간이 어디 있습니까? 반대합니다. 아동 청소년을 성범죄로부터 보호해야죠. 그런데 문제는 바바리맨을 잡아야지 바바리를 남자들 못 입게 해서는 안 된단 말입니다. 지금 아까 말씀하신 고유영 씨나 이현숙 씨나 야동이 뭔지도 몰라요. 야동 보셨습니까? 예? 야동 보고 자위해 보셨어요? 예? 그러니까 그런 거를 모르, 전혀 모르시면서 지금 야동에 대해서 지금 말씀을 하시니까 제가 지금 좀 답답합니다. 저는 이런 자리가 국력 낭비라고 생각해요. 자, 여러분들이 과연 아동청소년법을 찬성하는 분들은 여러분들이 과연 아동청소년을 성범죄로부터 보호하기 위한 것이 목적인지 아니면 모든 남성들의 성욕을 억제하고 죄의식을 억누르기 위한 것이 목적인지 그건, 그것만 묻고 싶어요.